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알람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밀크코인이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크코인이 지금 십이 퍼센트대에 달하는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전일자 나왔던 이 시장 하락에 의한 이 낙폭이 전부 만회가 됐습니다. 여타 많은 코인들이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는 있지만은 이 정도로 조금 파격적으로 나와주는 코인은 지금 상위 코인을 제외하고는 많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밀크코인 지금 대체 어떠한 이슈 때문에 상승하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리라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이슈와 연계해서 목표가와 신규 매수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될지 조금 상세하게 짚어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밀크코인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최근 이 상승장이 시작되면서 이 삼백 원대 라인부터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기본적으로 계속해서 거래량이 막 크게 터지지 않는 선에서 올라왔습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세력들 입장에서도 전일자의 이와 같은 큰 낙폭 자체는 다시 한번 매집할 수 있는 기회로 작용했겠죠. 현재 정황상으로 다시 한번 이 가격을 올린 걸로 봤을 때는 추가적인 아직까지 상방으로 올릴 수 있는 어, 여력이 충분히 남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과 연계해서 앞으로 밀크코인을 살펴보는 게 필요하겠고요. 그리고 이 주봉상으로 넓게 살펴보면은 밀크코인의 경우는 올해 고점 라인이 거의 한 칠백팔십 원대 라인입니다. 어, 그만큼 이때 사월달 당시죠. 한번 이슈가 있었던 코인이라는 거 우리가 반드시 체크해야 되겠고, 이 당시에 이 손정의가 투자한 야놀자와 관련돼서 야놀자 상장 기대감으로 밀크코인이 엮여가지고 같이 올라갔다라는 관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밀크코인의 경우는 여타 다른 코인들과 다르게 충분히 중장기로 끌고 갈 만한 이슈 자체가, 이 재료 자체가 있는 코인이다라는 거 반드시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전일자 낙폭이 컸음에도 이와 같이 재빠르게 가격을 회복하는 흐름을 보인 것으로 보고 있고, 어, 이러한 해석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하셔야만이 밀크코인을 제대로 끌고 가면서 확실하게 목표가를 잡고 수익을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과 연계해서 지켜보는 게 필요하겠고요. 이 주봉상 그리고 월봉상으로 보더라도 차트는 여전히 최저점 라인에서 횡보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사월 달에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긴 했지만은 가격적으로는 다시 한번 바닥으로 왔죠. 이런 거는 여러분들 반드시 잡아야 되는 기회 중 하나입니다. 물론 어느 정도 가격 라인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운 있겠지만은 이 충분히 아직까지 우리가 신규 매수 그리고 추가 매수를 통해서 비중만 제대로 확보를 한다면은 추후 나오게 될 상승목에서 충분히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과 연계해서 앞으로 브리핑 이어서 나가 안내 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이러한 부분들 좀 도움받아서 매매하실 분들은 영상 끝까지 참고하셔서 이 목표가 이거에 대한 부분들 신규 매수가와 추가 매수가 체크하면서 대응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매도해야 하는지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하는 것을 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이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자, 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 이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이 평단가라든지 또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을 시킬 수 있는 건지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앞으로 있을 추가 매수나 뭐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함께 적어드렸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 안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매수 가격, 매도 가격, 그리고 상승하는 기간까지 이 삼박자 모두가 적혀있다라는 겁니다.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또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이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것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중 정말 단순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네, 공일공 칠오이팔 일삼이육입니다. 이 번호로 여러분들 네, 숫자 일이라고 간략하게 이렇게 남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다면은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백만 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전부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이렇게 대응 자료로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요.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다 보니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또 말할 수가 없겠죠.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 자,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부탁드린다 라는 겁니다. 자, 이 최신 대응 자료 이대로만 잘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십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이 대응 전략 다 드렸습니다. 자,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이 대응 자료, 이 매매 전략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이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무료 이벤트 선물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제이의 솔라코인입니다.
자, 그런데 이 제이의 솔라라고 하면 잘 모르실 겁니다. 자, 올해 상반기에 이 대박 코인이었죠. 이 저점 대비 약 네 배, 삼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줬던 코인입니다. 자, 최근 룸 네트워크, 오브스, 메타디움과 같은 매집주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 솔라가 어떤 코인인지 잠시 살펴보면은, 자, 이건 솔라 코인의 이 삼십 분봉 차트입니다. 자, 지난 상반기에 수급세 유입 이후에 삼백칠십 원대 구간에서 급격한 거래량 상승과 함께 이 급등을 해서 단 이틀 만에 육백 원까지 거의 육십이 퍼센트가 네, 그 이상이 상승했던 코인이 바로 이 솔라 코인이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 솔라 육십이 퍼센트까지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을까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자, 제가 여기 보시면은 이 구간에서부터 이 시점까지 바로 사십팔 시간 만에 거의 육십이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상승률이 나왔습니다. 자, 어떻게 가능했느냐? 바로 재료와 차트, 그리고 이 세력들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 바로 이 솔라였습니다. 자, 현재 이 하반기 시점에도 이와 같은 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 있고요. 자, 먼저 매수하고 기다리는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자, 이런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거의 최저점 라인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 포인트겠고요. 자, 그리고 목표가를 상당히 크게 좀 넓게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런 주도주 코인들은 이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 바로 강력한 시세 초입 종목이기 때문이고요. 자, 적어도 일 년 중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얼마 안 되는 기회들을 잘 살려야만이 여러분들이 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 네, 이 솔라, 여기 보이시면 문자 보이시죠? 자, 올해 상반기에 있었던 솔라와 같은 이 저점 대비 네 배 올라가는 주도주들은 계속해서 틈틈이 잊을만 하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한해서 계속해서 이 코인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라든지 혹은 뭐 메타디움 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매집주 리스트로 드렸고요. 자, 매수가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재료까지 비중을 함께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스윙 종목으로 딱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압축해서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이와 같은 매집주 급등 지점 거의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보내서 이 타점 하나하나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구독자분들에게 이 고맙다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셨고요. 자, 한 분은 이 구백칠십만 원대 매수를 해가지고 거의 사백만 원이 넘는 수익을 얻어가셨고요. 또 한 분은 백오십만 원, 매우 소액이죠. 이 소액으로도 거의 백만 원 넘게 가져가셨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코인 왜 매매하십니까? 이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이 코인 시장의 장점 자체는 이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말인즉슨 이 소액 매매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세네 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이죠. 자, 이런 것들은 주식시장과 확실하게 차별화되는 특성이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이번 하반기에 제대로 세력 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올해 상반기 그리고 이번 하반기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매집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제이의 매집주 어떤 코인으로 받을 수 있는지 또 준비해 왔습니다. 이렇게 제이의 솔라 차트 보시면요, 솔라처럼 이 세력들이 입성한 이후에 중간중간에 핸들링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 포착되고 있습니다. 특히 개미들을 싹 다 털어낸 중장기 매집 차트 이후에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릴 건데, 자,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해드리고 싶어도 공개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에 이러한 타점을 공개해버리면 수급 자체가 꼬여버리기 때문에요. 이 세력들이 눈치채고 이 개미 털기를 하기 위해서 고의로 급락을 시키거나 시간을 끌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이 코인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아까 보셨던 이 솔라처럼 문자로 매수 타점을 하나하나 짚어드릴 겁니다. 네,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공일공 칠오이팔 일삼이육입니다. 이 연락처로요, 숫자 일이라고 간략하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구독자님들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이번 하반기 매집주에 대한 종목 공개와 타점 같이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요, 요즘에 예금과 적금 넣어도 이 은행 물가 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 자, 주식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수익 내려고 코인하고 계시는데 생각보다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자, 제가 마음고생하고 계시는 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안내드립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칠오이팔 일삼이육입니다. 이 연락처로 숫자 일이라고 남겨주시면 올해 하반기 매집 주도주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